One day, one lesson.
자, 오늘은 트랙 안에 있는 이 리즌이라 그랬죠? 리즌을 만들고 지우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리즌이란 거는 설명을 드렸다시피 어떤 오디오 소스나 아니면 MIDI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노트들이 표기가 돼 있거나 아니면 이런 음파가 들어있는 박스죠. 그래서 이 리즌을 만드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보시면 자, 여기 보이시는 toolbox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근데 두 개가 존재하는데 왼쪽 거는 이제 left click tool이고요. 오른쪽 거는 command click tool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pointer tool로 맞춰져 있겠죠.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하셔서 pencil tool로 바꿔주시면 이 작업 공간 위에 올렸을 때 마우스 포인터가 이제 연필 모양으로 바뀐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다가 제가 원하는 곳에 올려놓고 클릭을 하면 리즌이 이렇게 생성이 되는 형식이죠. 자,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 자, 여러 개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우는 방법은 left click tool이 아니라 command click tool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Command click tool에서 eraser tool로 맞춰 놓으신 후에 이제 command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리즌 위에 올라갔을 때 포인터가 지우개 모양으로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클릭하시면 이렇게 지워집니다. 또는 자, 여기서 pointer tool로 해서요. 제가 원하는 만큼 이런 식으로 긁어서 선택을 하신 후에 이렇게 delete를 누르시면 지워집니다. 또는 뭐 다시 돌려서요. 제가 이렇게 연속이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command를 이용해서 shift를 이용해서 제가 원하는 것들을 이제 다시 설정하거나 해제하고 delete를 누르시면 이렇게 지우는 방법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리즌이란 거를 만드는 방법과 지우는 방법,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tool들 중에서도 이제 pencil tool, eraser tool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tool들 중에 뭐 가장 많이 쓰이는 몇 가지를 추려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